네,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여자간호대학교 지도법사 소임을 맡고 있는 지인스님입니다. 그리고 현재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에서 병원 지도법사 소임도 겸하고 있습니다. 한국 HIV 에이즈 범종교연합의 회장 소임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CP 교육에도 슈퍼바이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CP 교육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면요. 전 세계적으로 병원에서 환자를 돌보는 영적 돌봄가를 길러내는 교육입니다. 그래서 위기에 처한 환자들에게 그 마음 돌봄이라고 하지요. 그 아픈 마음을 돌보고 또 그 상황을, 고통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전문가를 길러내는 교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 병원에 법당이 생긴 것은 2018년도입니다. 600병상의 환자 병동이 있는데요. 병상이 있는데요. 그 병상에 저희 직접 찾아가는 그러한 환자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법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저희 이 법당에는 봉사자가 20명 정도 됩니다. 예전에 지금 코로나가 생긴 이후로는 지금 그러한 상황을 진행할 수는 없으나 그 이전까지 19년도까지는 저희들이 봉사자들이 그 병실을 방문하면서 불자 환자들을 또 이렇게 발굴해 오면 제가 그 다음에 환자들을 찾아가는 방식으로 저희가 이렇게 병원을 운영하면서 환자들에게 돌봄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환자들은 부처님 불교가 또 법당에 있으면서 굉장히 안심을 하고 또 기도하면서 자신의 병을 치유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환자들이 또 가끔 찾아와서 자신의 얘기를 할 때 이렇게 만약 병원 법당만이 있다면 아마 자신의 깊은 얘기를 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상담실에 들어가서 자신의 아픈 얘기들, 또 여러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하기 어려운 얘기들을 함께 나누면서 눈물도 흘리고, 또 눈물이 또 제2의 치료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아픈 마음을 나누면서 또 마음의 치료를 받는 그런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요즘 불교의 위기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불교가 많이 위축된 상황이죠. 특히 개종이 많이 이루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개종을 가장 많이 하는 곳이 또 병원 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0% 이상의 개종이 일어나는 곳이 이 병원이라고 또 그러한 통계도 나와 있는데요. 또 우리 불교에서 전문 인력이 많이 열악하다는 그런 상황이겠지요. 병원에 있어 보면은 의료인들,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들의 대부분 한 90%가 기독교인이거나 종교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자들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개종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우리 젊은 불자들이, 우리 젊은 청년들이 또 이러한 사회복지사라든지 의료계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이 병원에서는 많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럴 때 또 이 마음이 약해진 환자들은 또 우리 불자 청년들을 보면서 얼마나 힘이 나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 마치 부처님이 보내준 그러한 우리 불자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고요. 자신의 종교를 지킬 수 있도록 또 우리 청년 불자들이 많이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고 마음을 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우리 불교의 모토가 상구보리 하화중생이지요. 이 의료계에 있는 우리 의사, 간호사를 지망하고 있는 우리 청년 불자들이 만약에 이 일을 한다면 그 직업을 통해서 하화중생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고 또 어려운 그런 몸과 마음이 약해진 환우들을 돌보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이럴 때 그야말로 자비심을 기르고 또 정성심을 기름으로써 또 환우들을 돌보는 그러한 일이야말로 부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하화 중생의 일이 되겠고요. 그와 더불어서 부처님의 성품을 기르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직업에 있는 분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물론 일로서 일을 하지만 정말 자비심을 기르고 지혜 있는 그러한 분들을 볼 때 존경심이 일어나거든요. 저런 분들이야말로 정말 부처님의 성품이구나 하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 직업을 통해서지만 우리가 그러한 자비심을 기르고 지혜를 기르는 그러한 현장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상구보리 하화중생이 저절로 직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이 의료계의 청년 불자님들이 많이 발굴되고 마음을 내주셔서 이 포교 현장으로서 더 활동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 병원 현장에서 이제 저는 서울여자간호대학교 학생들을 또 이렇게 지도법사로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 간호사 일이 굉장히 어려운 직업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모두 아실 겁니다. 3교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데이 근무, 이브닝, 그리고 나이트 근무 이렇게 3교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변화에 익숙해져야 되는 그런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들도 있고요. 또 이 인간의 생명을 다루는 그러한 일이다 보니까 또 굉장히 이 체계가 엄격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또 우리 청년 불자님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우리 간호사 일을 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기도 합니다. 네. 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또 이러한 어려운 직업이지만 이 안에서 부처님의 우리 바라밀이 또 우리가 부처님이 되기 위한 수행법이 아니겠습니까? 정진 바라밀과 인내 바라밀을 통해서 우리가 또 그 붓다의 성품을 기르고 부처님이 되고자 하는 그러한 불자들이기 때문에 이 일이 힘들기는 하지만 또 우리에게 굉장히 큰 수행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보왕삼매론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공부하는데 마음에 장애 없기를 바라지 말라. 마음에 장애가 없으면 배우는 것이 넘치게 되나니 성인께서 말씀하시되 장애 속에서 해탈을 얻으라 라는 말씀을 하셨지요. 젊었을 때는 이제 혈기가 왕성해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을 경험할 때 이렇게 화가 올라온다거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부딪히게 되는데, 장애 속에 부딪히게 되는데요. 그럴 때 일희일비하지 않고 오히려 기다림의 미학을 배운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이 부처님의 말씀, 보왕삼매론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인간의 생명을 다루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 자비심과 환자를 이해하는 마음이 겸비되지 않는다면 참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곳에서 의료인들, 의사나 간호사를 만날 때 정말 인격적인 분을 대할 때마다, 자비한 마음을 겸비한 분들을 대할 때마다 존경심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그러한 마음을 갖춘 분들이 되었으면 하는 그러한 생각입니다. 그럴 때 불교를 포교하는 것이 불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실천행으로서 그러한 인격적인 존재가 되어서 환자들한테 다가갈 때 정말 마음으로 이 종교를 존경하고 불교를 존경하고 불교를 믿는 그러한 존재들이 되지 않을까 해서 포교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하는 것이 모두가 자비로울 때 포교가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우선 우리 청년 불자님들한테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사회적으로 불교가 많이 위축된 상황인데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여러분들이 믿고 따르고 또 이렇게 실천하고 있다는 것만 생각하면은 제가 이 현장에 있으면서도 굉장히 용기가 납니다. 지도법사 소임을 살면서도 여러분들을 뵐 때마다 정말 삼배를 올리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감사한 마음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스스로도 불자로서 살아가지만 주변에 불자를 만드는 일이 얼마나 중요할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 안에서 주변에 친구들을 좀 더 부처님 법을 배울 수 있는 그러한 도반으로서 초대할 때 우리가 풍요로운 그런 불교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솔선수범해서 불자들을 만드는 일에 그렇게 한 발 마음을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됐습니다.
네.
선생님 혹시 아쉬운 부분 있으세요? 다시 이 부분 다시 하고 싶으시거나.
모르겠어요, 나도. <laughs> 말을 하고 났는데 예, 어땠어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네.
괜찮아요? 아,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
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스님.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십니다. 예.